네, 이번에 풀 문제는 2016학년도 10월 학평 가형 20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 타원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 1의 두 초점 6,0과 마이너스 0이 다요. 이 두 개를 지름을 하는 원이 있더라. 자, 일단 여기가 6,0, 여기가 마이너스 6,0에 대하여 얘를 지름을 하는 뭐가 있다? 원이 있다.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됐죠? 자, 그랬을 때 타원과 지금 원의 교점 중에서 1, 3점을 P라고 하자. 그 다음에 그 원 위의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6분의 5파이가 이룰 때 이 타원에 뭘 구하라? 장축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네요. 장축의 길이. 자, 즉 A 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뭐예요? 일단 이 도형의 성질들을 잘 써서 우리는 장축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보조선 그을 건데 얘가 일단 뭐다? 접선이다. 접선. 항상 원에 대해서 접선 나오면 연결될 보조선을 원의 중심과 얘를 연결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접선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직각이 되는 거죠. 얘가 그어야 됩니다. 문제를 풀 때. 자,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게 그럼 뭡니까? 아, 요거 길이가 당연히 이 원의 뭐기 때문에 반지름이니까 얘와 얘를 지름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가 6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찾을 거냐면 장축의 길이라는 것은 당연히 또 정의를 이용할 거니까 얘랑 얘를 잇고 얘랑 얘를 잇는 거예요. 됐죠? 얘를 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찾아낼 수가 있겠냐? 두 개의 합을 구해야 되는데 이 이제 각도 보이시나요? 6분의 5파이. 이 6분의 5파이가 일부러 이렇게 둔각 쪽으로 하는데 우리는 실제로 그럼 나머지 여기 각이 얼마다? 6분의 파이라고 알고 있고요. 됐죠? 그러면 또 알고 있는 게 여기 각도는 당연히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3분의 파이 60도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뭐예요? 어? 여기가 3분의 파이죠? 그런데 여기 길이가 또 얼마예요? 6이거든요. 맞죠? 그렇게 되면 여기 길이는 보이나요? 여기 길이는 6, 6의 3분의 파이면 당연히 정삼각형이 되니까 여기 길이가 6이 되겠다. 됐죠? 여기가 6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느 길이만 찾으면 돼요? P부터 F-만 찾으면 장축의 길이는 두 개의 합으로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됐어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합니까? 아, 그러면 여기도 6이 되는 거니까. 됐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3분의 파이죠? 그럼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이 원에서 얘를 중심각이라 그러고요. 얘가 원주각이라고 불러요. 그럼 얘 각은 그것의 절반이 돼서 6분의 파이가 되거든요.
됐나요? 6분의 파이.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얘가 결국에는 전부 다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이 길이 보여? 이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여기가 지금 12고 여기가 6이고 다시 한 번 더 원을 F와 F'를 지름으로 하는 실제로 삼각형은 여기도 각이 뭐야? 직각이 되거든요. 됐어요? 그러면 아, 여기가 6분의 파이고 그러면 여기가 당연히 아까 정상 3분의 파이니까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 길이는 얼마가 되겠다? 6루트 3이 되겠다. 됐죠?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개를 뭐 하면 된다? 더한 게 장축의 길이. 그래서 저는 2a라 그럴게요. 그래서 2a는 6루트 3 더하기 얼마? 6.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